버리고 얻는 즐거움 제이십오 장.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얻을 것인가? 자기 경멸은 가장 큰 죄다. 우리가 목격하는 가장 혼란스러운 장면은 누군가가 스스로를 꾸짖는 모습이다. 어떤 사람들은 항상 그런 행동을 한다. 그들은 남들과 비교해서 자신이 얼마나 실패했고 보잘것없는 존재인지를 말하는 데서 기쁨을 얻는 것처럼 보인다. 자신을 경멸하는 습관은 인격을 저하시키는 것이다. 자신감을 파괴하고 독립심을 죽인다. 자기 경멸적이고 굴욕적인 자세로 무엇인가를 부탁하는 자식을 부모는 어떻게 생각하겠는가? 자신을 속이지만 않는다면 어떤 사람도 존경을 잃지 않을 것이다. 랄프 왈도 에머슨. 자신을 눈곱만치도 경멸하지 마라. 삶과 자아의 높은 평가는 인격의 강력한 투사기다. 만일 자신을 믿는 일을 그만두지 않는다면 자신을 속이지 않을 것이다. 또한 다른 사람을 속이지도 않을 것이다. 자기 존중, 자신의 인격에 대한 좋은 평가는 부도덕한 행동과 잘못된 선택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보험이다. 자신을 높이 평가하는 사람은 비밀스런 방법, 교활한 음모를 획책하기 위해 몸을 굽히지 않는다. 당신이 스스로를 당당하게 표현하지 않는 한 가지 이유는 아마도 무능력하면서도 뻔뻔스러운 사람들에 대한 혐오감 때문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잘난 체 하지 않고 겸손한 태도를 취하기로 결심했을 것이다. 하지만 스스로를 낮춘다고 훌륭한 인격이 되는 것은 아니다. 싸구려 허영심이나 잘못된 자존심을 기초로 한 허풍선이 자부심과 맡은 바 일을 할 수 있다는 정직한 확신에서 나오는 진정한 자신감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 꼭 기억하라. 세상은 똑바로 일어설 용기가 있는 자, 독창적 생각을 할 수 있는 자, 자신만의 삶을 사는 자, 어느 모로 보나 인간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자를 사랑한다. 당신의 소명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자신에 대한 존경심을 잃지 마라. 돈, 재산, 물질적인 것은 사라져도 된다. 하지만 자기 존중만은 간직하라. 자신에게 정직한 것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 셰익스피어. 화를 잘 내는 성격은 큰 약점이 된다. 태어나면서부터 너무 훌륭하여 관심과 통제가 필요 없는 성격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다. 또한 적절한 교육을 통해 유쾌하게 바꿀 수 없을 정도로 악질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도 없다. 유명한 스코틀랜드의 애국자 앤드루 플래처는 화를 잘 내는 성격의 소유자였다. 집사가 다른 일자리를 구하겠다고 은근히 비추었지만 플래처는 계속 일을 하라고 부드럽게 강요했다. 집사가 말했다. 주인님의 성격을 더 이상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플래처가 대답했다. 내가 화를 좀 잘 내긴 하지. 하지만 금방 풀리지 않나. 집사가 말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곧 다시 화를 내십니다.
디몽은 중농주의 경제학자 미라보가 마르세유 항에서 연설하는 내용을 들었다. 대중들은 중상모략자, 거짓말쟁이, 암살자, 깡패라는 모멸적인 말로 연설을 방해했다. 미라보는 말을 멈추고 부드러운 말투로 화를 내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선생님들, 이런 유쾌한 얘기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둘 다 성격이 급한 부부가 한 가지 규칙을 준수하면 백년 해로를 할 수 있다. 그 규칙은 절대 동시에 화를 내지 않는 것이다. 같은 정당의 후보자가 노련한 정치가에게 성공과 인기를 한몸에 받는 비결을 물었다. 노련한 정치가는 조건을 달았다. 내가 시키는 대로 못할 때마다 오 달러씩 주게. 좋습니다. 후보자가 대답했다. 언제부터 하겠나? 지금부터 하시죠. 좋네. 첫 번째 교훈은 자네에 대한 어떠한 비난에도 화를 내서는 안 된다는 거네. 항상 조심하게. 오, 그건 쉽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든 괘념치 않으니까요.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주 좋네. 그것이 내가 주는 첫 번째 교훈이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자네 같은 무례한 사기꾼이 이기는 것을 원하지는 않네. 선생님, 어떻게 그런 말씀을? 오 달러 주게. 아니, 아니, 이건 가르침을 주기 위한 것이지 않습니까? 허허, 그렇지. 하지만 아까 그 말은 진심이었네. 이런 뻔뻔스러운 오 달러 주게. 후보자는 화가 났다. 벌써 십 달러나 잃었군요. 그렇지, 십 달러지. 떠나기 전에 주고 가게나. 그렇지 않으면 내게 빚을 졌다는 소문이 날 테니. 이런 악독한 불량배 같으니. 다시 오 달러 주게.
아, 또 배우는군요. 이제는 진짜로 냉정함을 잃지 않겠습니다. 내가 한 말을 모두 취소하겠네. 물론 진심이 아니었지. 나는 자네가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네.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집안, 그렇게 평판이 좋지 않은 아버지 밑에서. 정말 파렴치한 건달이군요. 또 오 달러 주게. 자제심에 대한 강의는 이렇게 계속되었고 그 후보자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했다. 마침내 노련한 정치가가 요점을 정리했다. 자, 화를 내거나 모욕에 분개할 때마다 오 달러 지폐 대신에 투표자 한 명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게. 투표자는 자네에게 돈보다 더 소중하니까. 평범한 사람들에게 갑작스러운 분노보다 더 해로운 것은 없다. 한편 항상 자신을 통제하는 사람은 얼마나 멋있는가. 그렇게 된다면 스스로에게 실망할 일이 얼마나 많이 사라지겠는가. 만일 격정에 휩싸였음을 알게 된다면 분노가 사라지도록 입을 굳게 닫아라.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다 급사했다. 화는 질병을 부르기도 한다. 논쟁할 때는 냉정을 잃지 마시오. 화가 나면 실수를 하게 되고 버릇없게 되니까 말이요. 조지 허버트. 소크라테스는 자신이 화가 났음을 알게 되면 작은 소리로 말함으로써 화를 참고는 했다. 한 친구가 그에게 물었다. 자네는 어떻게 싸움을 하지 않을 수 있나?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다. 아주 쉽네. 만일 상대방이 내게 화를 내면 그 사람이 혼자 말하게 내버려 두네.
갑작스럽고 강한 분노를 말을 하지 않거나 불쾌하지 않은 유머로 지나쳤을 때 스스로에게 더 편안함을 느끼지 않는가. 반대로 분노가 말이나 표정, 행동을 통해 표출되었을 때 스스로에게 깊은 굴욕감을 느끼지 않는가. 화를 잘 내는 성격은 가장 큰 약점이다. 갈등을 악화시키고 신체란 기계의 모든 축을 절단해 버린다.